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축령산 매표소를 지나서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교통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 경춘선을 타고 마석역 1번 출구에 하차해서 버스로 가려고 했으나 버스가 대기 시간이 길고 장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택시는 기본 요금 14,000원이 나오기 때문에 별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택시를 타고 우리가 축령산 휴양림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축령산으로 갈지 서리산으로 갈지 결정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스팔트 타고 가면은 저 위에 보면 아스팔트 있어요. 이렇게 돌아서 가는 거.
예.
근데 이제 원래 산길로 가려면 올라가서 이거 이목교 있거든요.
아, 예.
이 길로 다 건너서 이렇게 이 길로 가는 거예요.
아, 그 길로?
이렇게 해서 가면
그 길로 갑시다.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아스팔트 길이잖아요. 내가 봤는데 평길이에요, 여기는. 그, 바위구간이 없어요.
이렇게 이목교 이렇게 가는 코스가 많이 가요.
그렇게 갑시다. 우리 산으로 해가지고.
예. 예.
그게 나을 것 같다.
여기 있네. 뭐야.
예.
정상코스, 험난 암벽 코스.
그건 빼고.
암벽 약수, 수리바위.
예.
여기
그건 빼고.
여기가 무서운데.
예.
이쪽으로 가야 되네.
예, 오케이. 자, 그럼 우리는 그러면 암벽 등반이 아닌 평길로 갈게요. 전 코스로 가면은 아스팔트 길이기 때문에 그 전 코스가 아닌 산길, 흙길로 가기 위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봄이 온 것 같아요. 주변에 전부 다 꽃들이 다 피어 있고 산행하신 분들이 많이들 오셨네요. 자, 그 다리를 건너갑니다.
이 시간대만 해요.
좌측에도 보면은 이렇게 계곡, 와, 나무 울창해요. 전부 다 여름 날씨처럼 완전 나무들이 파래가지고, 와, 저 계곡, 선녀들이 목욕하고 갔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와, 아, 멋집니다. 경관이 오길 잘했습니다. 오늘 축령산의 멋진 이 광경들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여기 진입로인데요. 입구에서부터 자, 축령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주위에는 철쭉들이 펴 있고, 네, 철쭉 축제 기간은 아니지만 꽃들이 많이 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올라가시죠.
이제부터 진짜 우리가 들머리인 그 축령산 입구에서부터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저 밑에는 아스팔트 길이고 여기 윗길로 계속 올라갑니다. Let's go. 완전 돌길 구간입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아니, 정상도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숨이 칼딱거리고 이거 사람 죽이네, 죽여 이거. 축령산. 어? 깔딱이가 이 장난이 아니네 이거.
안 온다.
아유 그래도 와야지. 아이고 그래도 와야죠. <laughs> 아, 장난 아닌 산이 또 좋아요. 또 아이고, 그래서 갑시다. 다 왔네. 저 앞에 능선인데요. 저 능선까지 갑니다 우리는. 예. 아. 예, 축령산에 와서 우리가 당을 보충하기 위해서 파인애플, 비타민 C하고 엄청 많은 이 파인애플을 먹으면, 예, 당이 보충이.
네. 빨리 오세요. 네. 비타민 C하고 당하고. 빨리 오세요, 빨리. 파이, 파이.
아, 파인애플, 파, 예, 파인애플.
빨리 오세요. 파인애플.
네, 내 친구가요, 빠가 아니래요, 파래요, 파.
파.
파인애플. 예. 그러니까 영어, 미국 사람 아니기 때문에 본토 발음이 안 나옵니다. 파인애플 드시고 당을 보충합시다. 이분이 누구시냐면은 내 친구인데요. 미국에서 살다 왔어요. <laughs> 예, 이해해 주세요. 나무 안 잡으면 안 돼요? <laughs> 아, 핸드폰 잡고 나무 안 잡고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항상 미끄러져요.
난 핸드폰 잡고 나무 안 잡고 올라갑니다. 성공. 예, 여기는 축령산의 독수리바위입니다. 독수리바위. 운무가 껴가지고 뿌연데 저 위에서 소나무 정자 조그만 게 있거든요. 예, 아주 판타스틱입니다. 뷰티풀. 아, 좋아요. 독수리바위. 자, 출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예.
미끄러워요.
여기도 바위 구간이네. 아, 조심히 갑시다. 안전이 최고입니다. 안전. 우와, 우와, 오, 어, 자, 이게 진짜, 아니, 축령산이 맞는데 이게 구름만 있고 아무것도 안 보여.
나름 좋은데요?
이거 봐요. 좌우로 둘러봐도, 예? 아유, 와, 이거 완전 시츄에이션이다. 야, 여기 가까운 앞에 있는 소나무만 보이고, 야, 이게 후, 완전 운무가 가려갖고요. 이런 광경을 처음 봅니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100% 안 보여요. 아, 이 지리산도 그래요?
지리산 올라가면 이러는데.
아, 이거 축령산 오길 잘했네.
지리산 천왕봉 올라가면 이래요.
이런 광경 어떻게 봐? 그쵸? 자, 멋있어. 우리가 수리바위에서 올라왔어요. 아까 독수리바위에서 수리바위에서 올라와가지고 지금 우리가 남이바위 쪽으로 가다가 축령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네. Let's go! 아, 여기 남이바위 가기 전인데 잠깐 이거 무슨 바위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름 없는 바위인데 진짜 전부 다 운무가 껴가지고 주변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세상에 이런 곳이 다 있었네요. 축령산에. 와, 대박입니다. 대박. 어휴.
이렇게.
축령산의 최정상 부분이고 능선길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힘든 건 없고, 예. 아까까지만 해도 상당히 힘들었는데 계속 오르막길이었었는데 지금부터는 약간 평탄길로 가겠습니다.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운무인지 구름인지 하여튼 아, 멋진 view가 주위에 딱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기운을 딱 축령산의 기운을 받으니까 날아갈 것 같습니다. 날아갈 것 같아요. 한 10년 더 살 것 같은데? 10년 더 장수할 것 같은데 이거?
같은데 위로 저기 올라가는 길.
예. 그 밧줄 타는 구간 말고 저 오른쪽 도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없어요? 없으면 가야죠. 그냥 갑시다. 나는 밧줄 안 잡고 올라가는데. 어. 나 밧줄 안 잡고 올라가. 어. 예, 여기가 남이바위입니다. 남이 장군의 수련바위. 남이바위 위에서, 예. 제가 남이바위 제일 꼭대기 위에 서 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수리바위에서 올라와가지고 축령산 정상까지는 720m, 서리산 정상까지는 3km 590m 남았습니다. 우리는 일단 축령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축령산이 은근히 멋있는 산이네요. 이게. 아, 예, 절벽 위로 올라가서, 예, 다시 깎아지른 절벽 위로 올라가서 진달래꽃이 만발하고, 아, 예, 아직도 진달래가 꽃이 피어있네.
아직도 진달래.
여기는 지지 않고, 위에는 정상은 추우니까 꽃이 지지 않고 계속 피어 있습니다. 진달래가 쫙 피어 있고요. 예, 평지 같았으면은 져 있을 텐데 산 정상이라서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와, 진달래 밭입니다. 진달래밭. 와, 진달래 축제 어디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강화도에 있는 고려산 갈 필요도 없고 여기 남양주에 있는 축령산 오면 됩니다. 진달래 축제입니다. 진달래 축제. 예, 계속입니다. 계속. 와, 오, 멋있습니다. 장관이 운무가 낀 상태에서 진달래꽃. 여기는 바로, 예, 절벽 암릉 구간. 와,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 조심.
예, 축령산에 여기 노란 꽃들이 이렇게 막 야생으로 다 피어 있는데요. 도대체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요, 이거. 어? 노란 꽃. 예? 탄꽃이라고 하는데 탄꽃이 맞는지. 아, 산꽃. 에이. 아이, 산에 다 피는 다 산꽃이죠. 당연히. 아, 속았어요, 속았어. 산꽃이래요. 산에서 나는 꽃. <laughs> 예. 예, 남의 바위에서 이제 중간 지점에 축령산 정상까지 예, 한 500m 남았습니다. Let's go! 예, 축령산의 헬기장에 왔습니다. 헬기장. 헬기장에서 축령산까지는 한 400m? 400m 남았습니다. 예, 바로 축령산으로 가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이제 막 축령산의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축령산에서 호흡을 가다듬고, 예, 좀 쉬었다가 다시 이제 서리산으로 갈 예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종을.
축령산에서 서리산으로 가겠습니다. 약 한 3km 정도, 서리산은 축령산에서 한 3km 정도 걸립니다. 3km 정도. 시간으로 따지면 한 2시간 정도? 예. 축령산에서 축령산 제1주차장, 그리고 다시 서리산으로 가는 하강 코스입니다. 예, 비가 살살 오면서 이제 내리막길에 내려왔는데요. 우리 서리산 가기 위해서 이제 절고개로 왔습니다. 절고개. 절고개에서 이제 서리산 방향으로 가는 길이 있고, 서리산 가는 방향, 그 다음에 자탕기 푸른 숲 가는 방향, 여기가 사거리예요. 그 다음에 축령산, 여기는 제1주차장 가는 길. 예, 우리는 그래서 서리산 방향으로 2.2km를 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그 서리산 정상 올라가기 전에 중간 지점인데요. 우리가 이제 그 철쭉동산을 볼 겁니다. 철쭉동산을 보고, 그 다음에 서리산 정상 밟고 철쭉동산을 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서리산 가는 길인데요. 길이 평탄하고 완만한 길입니다. 그래서 걷기에는 최고의 코스고, 여기 뒤에 보시면 또 이렇게 나무가 아래 이렇게 우거지, 하여튼 몇십 년 된 나무 같은데 굉장히 고생이 하나 있어 있고요. 이렇게. 예. 길이 좋습니다. 서리산이 보기보다 굉장히 완만합니다. 네, 서리산 오르막길입니다. 오르막길. 서리산 오르막길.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그러니까 축령산을 갔다 와서 그런지 지금 체력이 고갈돼 가지고 서리산 올라가라니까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숨을 고르면서 살방살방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서리산 정상에 왔습니다. 축령산에서 서리산 오는 길이 한 3km 되는데 진짜 숨가쁘게 와서 지금 숨이 차가 몇 가지 와 있어요.
거짓말, 거짓말.
지금 미칠 것 같아요. 뒤에 있는 사람들 가만히 계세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laughs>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자꾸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제 쉬었다가 철쭉동산으로 가겠습니다. 예, 계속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서리산 정상에서 철쭉동산 정상 화채봉, 그래서 축령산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철쭉동산까지는 500m도 안 됩니다. Let's go. 여기가 지금 우리가 철쭉동산에 왔는데 지금 여기 아무것도 꽃이 안 폈어요. 옆에 있는 거는 철쭉이 아니고 진달래입니다. 진달래. 예? 진달래지 이거 철쭉이 아닙니다. 이게 철쭉은 요게 철쭉인데요. 여기 몽우리 보십시오. 여기.
여기 철쭉이에요. 지금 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제가 보기에는 5월 셋째 주 우리가 다시 여기 축령산 서리산을 올 건데, 서리산을 오시게 되면 이 철쭉동산에 꽃이 만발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펴 있는 것은 철쭉이 아니고 진달래입니다. 진달래. 진달래는 왜 젖지 않았냐 하면 아직도 여기는 고지대이기 때문에 진달래가 인제 핀 겁니다. 예. 여기는 철쭉동산, 서리산의 철쭉동산, 철쭉이 하나도 안 핀 것을 여러분이 보고 계십니다. 예. 5월 셋째 주에 꼭 같이 가도록 합시다. 철쭉꽃이 만발할 때 한번 여기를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철쭉동산. 꽃도 안 핀 걸 뭐로 찍습니까? 꽃도 안 핀 거를. <laughs>
이제 이게 필 거라는 걸 알려줘야지.
아, 그렇습니까? 꽃이 필 거랑 알려줘요?
그렇죠. 이제 답사니까 이게 이제 그때 왔을 땐 다 핀다.
이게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꽃이 하나도 안 폈습니다. 5월 셋째 주를 기대하십시오. 철쭉동산. 예, 여기는 서리산의 철쭉동산인데요. 지금 이거 보시면은, 동영상에 보시면은 다 이게 철쭉 그 나무예요. 철쭉 나무인데, 철쭉 나무에 철쭉꽃이 하나도 안 폈습니다. 이것이 5월 21일 날 우리 셋째 주 토요일 날 축령산 서리산 산행할 때 다시 이곳을 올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철쭉 축제를 보고 싶으시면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요거는 진달래입니다. 진달래. 예, 서리산 정상을 밟고 철쭉동산을 지나서 철쭉동산에서 바라보는 예, view입니다. View. 운무가 껴가지고 지금 밑에 보니까 마을이고 산이고 다 보이는데요. 운무가 껴갖고 안 보이지만 하얀 산들이 이렇게 울긋불긋 있습니다. 아이고, 진달래꽃 아주 많이 펴가지고 제일 멋있습니다. 이게
아, 보인다.
보입니까? 아, 이 맛에 산에 옵니다. 이 맛에.
봐봐요, 봐요.
예, 이 맛에 산에 옵니다. 이 맛에 산에 와요. 아, view가 환상적입니다. View 환상적이. 철쭉동산을 지나서 이제 하산 코스입니다. 하산. 예, 하산은 대충 한 2km 정도, 주차장까지 한 2km 정도 남았습니다.
여기는 바람골입니다. 바람골. 바람골이고요. 지금 내려오면 하산하면서 이렇게 바람이 시원하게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 밑에서. 아, 진짜 시원한 바람이 내 가슴을 다 시원하게 풀어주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등산했던 것들이 싹 풀리면서 다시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시원합니다. 지나가는 코스 바람골. 예, 보십시오. 밑에 골짜기지 않습니까? 그죠? 예, 우리가 이제 서리산에서 내려와 가지고 철쭉동산을 거쳐서 지금 우리가 이제 계속 관리 사무실 그 주차장까지 갑니다. 그게 1.3km, 1.3km 걸립니다. 1.3km를 계속 가면은 우리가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예, 축령산 자연휴양림으로 가겠습니다. 아, Let's go! 축령산 들머리에서부터 그 다음에 서리산, 철쭉동산, 그리고 하산해가지고 제1주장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시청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고 다음엔 더 좋은 길과 더 좋은 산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서리산에서 하산해갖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더니 이 주변이 여기 잣나무 숲길인데 와, 장관을 이뤄요. 우리가 가평 잣나무 숲길, 초량기길만 있는 줄 알았더니, 숲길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여기에도 이렇게 숲길이 있습니다. 아, 네, 너무, 너무 장관입니다. 여기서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매표.